안녕하세요. 부동산 고수 비급의 최경화입니다. 오늘 최근 뉴스를 제가 보니까요. 서울시에서 부자 동네는 어디인가 조사를 했습니다. 예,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강남이 일 위 지역을 차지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강남 지역보다 여러 해 동안 일 위 지역을 했던 곳이 있죠. 네, 바로 제주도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듯 부동산에 대한 투자의 트렌드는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제주도에 대한 이런 투자에 대한 분석들 오늘도 꼼꼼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부동산 고수 B급 최경화의 제주다 오늘 제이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 주에는 세계 평화의 섬 제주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끝마쳤고요. 오늘 주제는 제주 생활 이것만 알면 된다. 총 일곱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만나볼 항목 한번 만나보시죠. 제주도는 삼다, 삼무, 삼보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주 생활을 하기 위해서 알고 계셔야 되는 기초적인 내용인데요. 제주도에는 세 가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는 여자입니다. 반대로 남자가 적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람이 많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돌입니다. 제주도는 여자와 바람과 돌이 많은 지역이다라는 부분도 꼭 기억하시고요. 그렇다고 하면 제주도에 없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삼무. 첫 번째는 거지가 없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제주도에는 문이 없습니다. 문은 대문이라고 합니다. 대문이 없고요. 세 번째로는 도적이 없다고 합니다. 도둑이 없는 곳. 이렇게 치안과 보안과 서로 이웃들이 서로 사랑을 하면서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제주도다라는 것이 삼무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삼보가 되겠습니다. 제주도에는 아름다운 자연과 토착 산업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귤농사 이런 것들이 제주도의 토착 산업이 되겠고요. 거기에 문화가 되겠습니다. 제주도에는 삼다, 삼모, 삼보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만 아신다고 하면 제주살이와 또한 내가 집을 지어서 건축을 할 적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제주도가 움직이는 시간이라고 있습니다. 제주도 사람들은요, 일 년에 신구간이라는 기간에만 이사를 하거나 또는 집을 수리를 합니다. 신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제주도에서 제주도를 지키고 있는 여러 신들이 어, 쉬는 시간이 있습니다. 하늘나라로 올라가서 잠깐 쉬는 구간을 신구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 가서 지금 있는 신들이 하늘나라에 가 있으니까 지금 지상에서는 집을 이사를 하거나 수리를 해도 된다. 그래서 신구간은 지금 음력 일월 달, 일월 초순 해서 한 십 일 정도 제주도 사람들이 대대적인 이주가 시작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주살이 하실 적에 신구간 때 특히 음력 일월 일일부터 십 일 사이에 이사를 계획하신다고 하시면 몇 개월 전부터 충분하게 시간을 두시고 이사 예약을 하셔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를 보겠습니다. 제주도에 아까 삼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주도에는 문이 없습니다. 대문이 없는데요. 정낭이라고 하는 것이 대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제주도의 옛날 그 어떤 건축물을 보게 되면 이렇게 대문이 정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본 상식이니까 재미있는 것들 알아볼게요. 이렇게 나무로 세 개 칸을 하게 되면 저는 멀리 가 있습니다. 아주 아주 멀리 가 있으니까요. 며칠 후에 돌아올 예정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나무 두 개만 있고 한 나무만 이렇게 되어 있을 적에는 오늘 아침 점심에는 없고요. 저녁 때 돌아올 예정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렇듯 지금 현재 두 개를 내려놓고 하나만 이렇게 있었을 경우에는 조금 있다가 금방 돌아올 테니 좀만 기다리세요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이렇게 나무 세 개가 다 내려져 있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 저 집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제주도 살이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인문학적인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괸당 문화에 의해서 제주살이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주 지역은 섬 지역이기 때문에 제주도 내에 있는 이웃 사촌들끼리 다른 지역에 비해서 똘똘 뭉치는 괸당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괸당이라는 뜻은 사실은 서로 사랑하는 가족 관계, 즉 혈족과 친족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주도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혈육을 나누지 않는 친척 그 내용하고는 별개로 이웃 사촌은 모두 다 삼촌, 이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주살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주도에 살고 있는 내 이웃과의 마음을 소통하는 것. 내 이웃의 마음을 산다라고 하면 이 괸당 문화의 일원으로서 들어간다고 하면 제주살이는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괸당 문화 꼭 기억하시고요. 네, 제주도의 인문학적인 특징 두 번째, 간세 문화가 되겠습니다. 간세라고 하는 것은 게으름이라는 제주의 방언이 되겠습니다. 서울살이 빡빡하시죠? 빨리빨리 업무도 처리해야 되고 빨리빨리 밥을 먹어야 되는 이 서울살이와 틀리 제주도는 간세 문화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느림의 미학이라고 하죠. 모든 것들이 느리게 가는 것들이 제주도의 가장 기본적인 문화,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을 보게 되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제주살이를 했을 때 가장 친해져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동네 이장님과 청년 회장님이 되겠고요. 제주살이 했을 때 매주 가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제주 오일장 시장이 되겠습니다. 또한 제주살이 하기 위해서 필수품, 다른 거는 필요 없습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제습기와 빨래 건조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귀농귀촌을 위한 정보는 제주시 서귀포시의 마을 활력과에 문의를 하시게 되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을 보시면 아주 중요합니다. 제주도는 지하 주차장이 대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 운전에 대한 부분들 주의하셔야 되고요. 주유는 여덟 시 전에 꼭 하셔야 됩니다. 여덟 시가 지나면 모든 주유소가 문을 닫습니다. 두 번째, 안개가 꼈을 때 삼백 고지 이상 위로 올라가면 거기서 일 박 이 일 하셔야 됩니다. 절대 올라가시면 안 되고요. 제주도는 주차장이, 지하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항상 좋은 차를 제주도에 가져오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항상 주차장을 지상 주차장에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높은 차를 어, 사용하신다고 하시면 제주살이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경화의 제주다 제이 강, 제주도 이것만 알면 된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준비한 매물은 제주도 구좌읍 송당에 위치하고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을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제주도 속에 정말 제주도의 전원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 오늘 제가 소개하는 송당 지역 주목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매물 개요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당이라는 곳은 제주공항에서 동쪽으로 차량으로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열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삼백육십 점 육육 제곱미터, 백 평이 조금 넘은 규모의 분양 면적은 백이십육 점 칠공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복층형으로 된 삼십칠 평형이 되겠고요. 구조는 방 세 개, 거실 두 개, 주방, 욕실 두 개로 되어 있고 복층형이 되겠습니다. 준공은 이천십칠 년 팔월이 되겠고요. 매매 금액은 사억 이천오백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제주 구좌읍 송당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핵심적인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입지적으로 우수하다라는 부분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송당주택은 제주도에서 전원주택 체험살이라는 마을로 이천십육 년도에 선정이 된 마을이 되겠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정말 제주도에서 전원생활 하고 싶다. 난 어느 곳을 가면 좋을까? 이것이 바로 제주관광공사에서 지정을 한 송당 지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제주 속의 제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송당 지역으로 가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안정된 수익률을 예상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 층은 주인이 거주하면서 이 층은 게스트하우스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 층은 주인이 살고요. 이 층은 바깥에서 외부 계단이 있기 때문에 게스트하우스로 활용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 수익률을 보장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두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신공항 건설 현장하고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깝게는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지가 상승이 예상된다라고 하는 것이 본 매물을 추천하는 세 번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송당이라는 지역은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지금 공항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성산 일출봉으로 가는 길목 중간에 바로 송당이라는 곳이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는 관광지가 에코랜드, 산굼부리, 비자림, 굉장히 유명한 어, 오름들이고 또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 송당이라는 지금 현재 이 전원주택은 기존 취락지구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송당 초등학교가 도보권 내에 있기 때문에 어, 전원생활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실거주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고요. 또한 제주살이 이틀 삼 일 일주일 동안 제주살이라는 그 손님들한테 게스트룸으로 줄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어, 젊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월정리 해수욕장이 차량으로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녕 해수욕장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이렇듯 유명한 관광지들이 있기 때문에 이 층을 게스트하우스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입지적인 가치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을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여기에서 지금 나와 있는 것도 예, 사진이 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관광지 성산 일출봉과 아까 해수욕장 두 군데를 얘기했는데 지금 현재 그쪽 해수욕장 자체가 이렇듯 바닷가의 색깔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요즘 가장 뜨는 제주도의 해수욕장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또한 관광지 주변으로 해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송당 지역에 아름다운 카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열기구를 어, 또 탈 수 있는 관광지가 또 옆에 있고요. 제주도에서는 이렇듯 여러 개의 아름다운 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주변의 관광지가 아름다운 꽃들을 볼 수 있는 현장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제주도의 지금 송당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에 대한 건축적인 특징을 보게 되면 이렇게 앞쪽에는 이렇게 정원이 되어 있고요. 일 층에는 주인이 이렇게 거주하면서 이 층에는 이렇게 게스트룸으로 쓸 수 있게끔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 이게 보시면은 바깥에 이렇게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기 때문에 일 층과 이 층이 독립적으로 되어 있어서 게스트룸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안에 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 내부 안에 이제 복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과 일, 이 층이 굉장히 이렇게 높게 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조망권이라든지 앞에 좀 탁 트여 있는 조망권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건물적인 특징이 되겠고요. 이, 이게 이 층의 모습입니다. 이 층이 지금 현재 이 거실, 조그만한 거실이 이렇게 이제 나와 있음으로 인해서 이 앞쪽이 트여 있어서 복층형으로 해서 시야를 굉장히 넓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건물적인 특징이 되겠고요. 지금 송당 전원주택에 대한 개발 호재를 보게 되면 현재 제주 제이 공항과의 거리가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주 제이 공항은 이천이십오 년에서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지금 완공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십 년 동안 지금 현재 렌탈 사업을 하면서 내가 거주를 하면서 지가 상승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송당 전원주택을 추천하는 추천 포인트가 되겠고요. 구좌읍 송당리 전원주택에 대한 어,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이천오백이 되겠습니다. 임대가는 매달 백십육만 원, 아, 이 층을 게스트하우스로 우리가 활용을 했을 때 연세를 천사백만 원 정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십이 개월로 나눴을 때 매달 백십육만 원 정도의 월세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대출은 이억 이천을 활용하시게 된다고 하면 이억 오백으로 어, 제주도 송당에 위치하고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 투자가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최경화의 제주다. 제가 두 번째로 지금 현재 만나볼 매물, 어, 두 번째로 만나볼 매물은 애월에 위치하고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이 되겠습니다.
애월 지역, 많은 연예인들이 가장 먼저 제주도를 찾는 곳이기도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뭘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애월에 위치하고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 개요를 보면요. 제주 애월은 어, 제주도에서 서쪽으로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사백이십사 점 칠삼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전용 면적이 백이십팔 점 오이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어, 세대수는 총 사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 세 개, 욕실 세 개, 구조가 굉장히 특징이 있습니다. 거실, 주방, 복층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 준공을 앞두고 있고요. 매매 금액은 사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애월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을 추천하는 추천 포인트 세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주도의 애월 지역 자체가 관광과 휴양을 같이 할 수 있는 도시로서 이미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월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전원주택을 짓고 전원살이를 하는 이유가 바로 관광과 휴양의 중심의 도시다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지금 애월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의 추천 포인트는 거실과 안방과 화장실 어디서나 바다 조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적인 포인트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관광객들 수요, 특히나 애월 지역의 관광객들이 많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앞으로 풍부한 임차 수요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세 번째, 투자의 안정성인데요. 애월 지역은 이미 이랜드와 또는 한화 이쪽에서 그 우리나라 대기업에서 애월 지역에 굉장히 큰 개발 행위를 할 예정입니다. 휴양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엔터테인먼트 사업들이 애월 지역에 있음으로 인해서 애월 지역이 휴양과 관광의 도시로서 중추적인 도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세 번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현재 애월 어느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지 보게 되면요. 지금 현재 애월이라는 지역 자체에서는 공항하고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한 애월이라는 곳은 제주 영어교육도시와 신화 역사공원에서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 자리를 처음 하려고 하는 분들 또는 교육 때문에 또는 직장 때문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애월 지역에 정착하는 이유는 기존 공항과 그다음에 새로운 인구층이 들어오는 신화 역사와 영어교육도시가 있는 가장 가운데 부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지리적인 어떤 선호도가 높다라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또한 여기 지금 현재 애월 위치하고 있는 이 현장 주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랜드가 지금 현재 본 매물지 바로 옆에 케이팝 단지라든지 컨벤션 센터를 지금 현재 개발 계획을 하고 있는 예정이 되겠고요. 또한 한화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본 매물지 주변에서 굉장히 큰 휴양 리조트를 지금 현재 개발 건설 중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 대한 집가 상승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지금 이제 본 매물지에 대한 이제 건물적인 특징은 이렇게 어, 세대수가 일 차, 이 차 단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넓은 이렇게 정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이 다 바닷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집들이 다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아름다운 조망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듯 제주도 특히나 애월 지역이 많은 연예인들이 지금 현재 제주 애월 지역을 찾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 대표적이냐, 요즘 최근에 뜨고 있죠. 어, 효리의 민박이라고 해서 이효리 씨가 여기 있겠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뭐 이정 씨, 또한 박지성 씨, 뭐 김송희, 김남 씨, 굉장히 제, 연예인들이 이쪽으로 많이 이제 제주도로 가고 있는데, 제주도로 가는 특별한 이유는 도시를 탈출해서 나만의 어떤 힐링의 시간을 갖고 싶다라는 부분들이 첫 번째고요. 또 다른 층들은 학군입니다. 제주의 영어 교육 도시가 교육의 어떤 메카 지역으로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측면에서 연예인들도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이 제주도 애월이다 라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어, 건물적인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넓게 넓게 창문들이 트여 있고요. 안에 내부는 모던한 현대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안방을 가든 거실을 가든 화장실을 가든 바다 조망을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이 건물적인 아주 핵심적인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 부엌 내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앞뒤로 창문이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채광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고요. 어디서나 바다를 볼 수 있다. 상상만 해도 너무 기분 좋은 상상이죠. 네. 지금 음, 본 매물이 위치하고 있는 현장 주변에 어, 여러 가지 유명한 골프장들이 있는데 제주도는 골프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럭셔리한 골프장, 특히나 고급스러운 골프장들이 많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나인브리지라든지 핑크스라든지 티미 엘리시안 뭐 이런 여러 가지 골프장들이 본 매물지하고 차량 오 분에서 칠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특히나 골프 여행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본 매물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가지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듯 개발에 대한, 특히나 애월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개발 프로젝트 두 가지를 보게 되면 이거는 이제 이랜드에서 이제 그 하고 있는 어, 개발 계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케이팝 단지 이랜드에서 지금 이제 오천억 정도로 지금 투자를 해가지고 개발하는 건데요. 케이팝 단지나 컨벤션 센터를 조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본 매물지에 대한 어떤 지가 상승을 예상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 리조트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골프장과 복합 리조트 시설을 개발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 대한 개발 호재 때문에 애월에 있는 타운하우스에 대한 지가 상승과 풍부한 임차 수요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제주시 애월에 위치하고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에 대한 매매 가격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구천오백이고요. 임대가는 삼백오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삼백오십오만 원은요. 어, 통째로 이 집을 하루에 삼십오만 원씩 렌탈을 해줬을 때 일 년 중에 삼분의 일만 렌탈을 돌렸을 때 어, 그거를 십이로 나누면 삼백오십오만 원 정도로 예상할 수가 있겠고요. 대출은 이억 오천 정도 활용하시면 실투자 금액 이억 사천오백으로 매달 삼백오십오만 원의 임대 수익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듯 제주도 수익형 타운하우스 매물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는 매주 제주살이 어느 곳이 좋을까 이번 주 금요일 날 세미나가 있습니다. 제주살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이번 주 금요일 문정동 저희 세미나실에 오시게 되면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제주살이가 가능할까에 대한 해답을 찾아갈 수가 있겠고요. 신청은 서울 지역번호 공이에 이육삼팔에 삼구이육 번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선착순으로 상담 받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고수 B급 최경화의 제주다 제이 강 제주살이 이것만 알면 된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부동산에 대한 투자 고민 많은 게 요즘 현실입니다. 이런 것들 제가 언제든지 시원하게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전화 열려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고요. 다음 주 강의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